따! 이 영상은 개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. 요 자리 꿀입니다. 야, 진짜 명당 잡았다. 이게 바로 명당이죠. 총도 안 맞고 쏠 데가 없어, 쏠 데가. 저런데 아니면은 못 쏘지. 뭐야? 실화야? <laughs> 실화인가? 저거 사람인가 아닌가 했어. 어우, 나이스. 시작부터 쳐놨고요. 좋습니다. 오호, 어디서 감히 자동차를 타려고 하나? 바로 고라니 각이다. 바로. 아, 까비. 아. <laughs> 타, 타. 야, 태워줄게. 타.
傻逼来撞我，傻逼！
와인이, 와인이, 와인이.
Nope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법규. 아, 이거 총 없나? 이거 총 어디서 구하지? <laughs> Hey, China, bye bye. 나, 나, 나라, 나, 나. <laughs> 아, 놀래라, 이 자식아. 아, 따 flare gun을 쏘고 난리요. 시끄럽게. 우선은 차를 타고서 바로 빤스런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게 차를 탈까? 야, 위에 죽었다! 그렇지. 개꿀인데? <laughs> 개꿀. 나는 쟤처럼 죽지 않을 거야. 나는 연막을 깔겠어. 봅니다. 조졌어요. 큰일 났어요. 어허. 어, 인성보소?
<laughs> 오잉? 왜 바퀴가 반이 사라져 있죠? 이 바퀴가 왜 들어가 있어요? 어, 야, 야, 야! 야, 이거 뭐야, 이거? 어, 어, 깜짝 놀랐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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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미치겠네. <laughs> 이거 미치겠네. 야, 이거 분명히 없었잖아. 이래서 통곡의 달인가봐. 잠시만, 여기 총소리 나는데 여기 잡을까? 나이스. 잠시만, 야, 야, 잠깐, 마우스 배터리 다 됐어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, 야, 조졌다. 야, 마우스가 안 돌아가. 아니, 마우스 잠깐 배터리 다 됐어. 어떻게 이거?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<laughs> 어어어어 어, 어. <laughs> 잠시만. 야, 야, 연막도 못 펴. 연막, 연막. 어. 아, 클릭, 아, 클릭도 안 돼. 클릭도 안 돼. 클릭도 안 돼. 어때? 잠깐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어, 씨. 손 꽂았어, 손 꽂았어. 이게 무선 마우스의 단점이야. 무선 마우스의 단점. 연막 깔고서 저거 시체 파밍 좀 합시다. 어, 얘도 보급 먹은 애였네. 보급 먹고서 그렇게 조라를 하냐, 인간아. <laughs> 어, 저 앞에 차 잡아야죠, 잡아야죠. 고인물이라면 이거 잡죠. 보급 먹고서 그렇게 조라를 하냐, 인간아. 아이고, 아우, 에임 실화냐? 아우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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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우, 진짜 못 쏜다. <laughs> 진짜 못 쏴.
쭈빼기.
몇 발을 쏘는 거야. <laughs> 한 대만 쏘면 되는 걸. 저 자리 먹어야겠다. 아우, 놀래라. 어, 야, 놀라. 어, 어, 야, 진짜 또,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어휴, 내가 잡은 거구나. <laughs> 어, 놀래라. 어, 많이 온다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일로 오면 안 돼. 딴 데 가, 딴 데 가. 야, 왜 근접무기 안 나오냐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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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쭈빼기.
그래, 쟤 좀 죽여봐.
따! <laughs> 나 왜, 야, 사람 왜 이렇게 많냐? 잠시만, 잠시만. 형님, 제발, 형님, 형님, 미안해요. 둘리님. 탈출했다. 와. 오! 나왔어요. 하나 나왔습니다. 드디어. 쇠질했대. 좋았어. 복수하러 가주마. 뭐야? 얘 보시죠? 너 보시지?
제거하라.
조졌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이고야. 아이고. 보 잡기 어렵다. 보 무빙 지리네. 야야 잠시만. 야. 야 가만있어. 가만있어.
제거하라.
어랄랄랄랄랄랄랄. 어랄랄랄. 어랄랄랄랄랄랄. 어, 야야야, 무서워. 오오오오오오. 미치겠네 저거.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보시야.
제거하라.
어. 야, 저거 챙겨, 저거 챙겨. 방망이 챙겨, 방망이. 방망이, 방. 아, 왜 이렇게 잡기 어렵냐? 아, 너무 어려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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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야, 선생님, 아우, 선생님. 어, 야, <laughs> 죽어 이 새끼야. 아이고, 죽어, 죽어, 제발, 제발 죽어, 제발, 제발, 제발 죽어줘. 어렵다. 아, 근접무기 하나라서 겁나 어렵다. 거의 그냥 거의 필드 보스 잡는 거였어요. 필드 보스. 하나 오네. 여기 앞에 트럭을 타고서 멀리 가겠습니다. 야, 이거 내 거야. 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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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안 죽일게. 어? <laughs> 뭐야 이거. 이게 왜 죽어? 아니 전봇대 쳤는데 왜 죽어요? <laughs> 개꿀. <laughs> 차 탈 것 같은데? 여기서 총 먹고서 미라도 타고 나서 얘 따라가자. 얘 백 퍼센트 차 탄다 이거. 딱 느낌 왔어. 느낌 왔어. 느낌 왔다? <laughs> 느낌 왔어. 야, 킬 내놔. 친구야, 킬 내놔.
넌 이미 죽어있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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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꽁키를.
저 녀석 차가 없기 때문에요. 분명히 뛰어서 나올 거예요. 뛴다, 뛴다. 그렇지. 개꿀. <laughs> 아, 나 겁나 웃기네. 아, 방심했어, 방심했어. 오오오여여여여여여여여.
I see a sky with a rainy cloud, but I'm not running. I see a train moving all too fast, but I'm not.